오빠 어디 갔어? 왜 그러는 거야?
싼정거장인가?
우리니까 이런 게 가능하지.
맞아. 벌써 웨이팅이 있는 건가? 감사합니다.
모자라?
우리 다 해야 돼요, 설마?
等一下啊，三楼 C 零一啊。
우리가 안, 아, 근데 자리가 여기 딱 두 명 자리.
扫码点餐。
맞아.
알아서 시킬게요. 저 쏨땀이 없어.
이제 열한 시 됐거든요, 오빠.
또 뭐 시킬까? 새우?
새우 시켜야겠다. 목살. 할 게 없어.
김영하 작가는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김영하 작가 보면 알고 방송 많이 나오는
작가는 근데 누구야?
김영아.
아, 남이 해주는 엠 나와 내가 생각하는 나가 다르다고.
어.
응. 그런데 왜 몇 번 하지 않았어?
너무 맛있어?
계속 아닌 얘기 맞다고 하면
오디오 끊겨.
어. 어, 뜨거워.
뭔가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할 일 없고 몰라요. 요즘엔 좀 덜하긴 한데 원래 해리포터에 미쳐가지고
아, 그 정도야?
학교가 나오는
面包，等一下哦，面包。
아하하하.
일단 착하게 성장하길 바랍니다. 완전.
이것 봐.
여기는 다 있네.
쑤저우는 참 물이 많은 도시인데 원구에서 삼십 분 정도만 가면 이렇게 중국의 감성을 느낄 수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이제 제가 가보고 싶었던 카페에 가보려고 하는데 걸어서 한 이삼십 분이 걸린다고 해서 음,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몇 개 아니지?
어, 여기 있잖아!
아, 오늘 오월링이네.
어?
오늘 오월 이십일이야?
어, 맞아.
야, 큰일 날 뻔했다.
왜?
왜?
오월링에 사람 개 많아.
근데 괜찮지 않아? 어, 저기 약간 오빠 같지 않아? <laughs>
어?
왜 여기 앉으면 되지?
나 이 브롬튼 때문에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어. 오빠 저 실례 안 한다면서.
아, 이거는 내가 찾았던 거니까.
자기야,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다르게 생겼어.
그 바뀐 거 새.
안 들려?
안 들려. 지금 브롬튼에 빠졌어.
얼굴 찍어놓고.
이게 무슨 잡지일까? 브롬튼 잡지인가?
에이소 핫하고
어, 여기 브롬튼.
서울.
오빠. 이거 마이샹
전문이야?
마이샹 전문가잖아.
응. 귀여워. 어, 언니, 언니.
여기가 시작이다, 핑장루.
아, 이거 너무 좋지.
그러니까 여기 한번 가야겠다.
얼마만이야?
뭐 먹고 싶어? 애플 사이다 이것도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이런 건 없나?
있어, 여기 피스타치오.
어, 그럼 피스타치오 콜? 오빠 이거 해요?
아몬드, 근데 아몬드도 맛있긴 한데.
Apple cider?
안 해도 돼, 상관없어.
어. 어떻게 할까?
이거 토피넛 맛있었거든? 저 피스타치오에?
어, 피스타치오.
네. 민트 초코도 있네. 민트 초코 맛있었어.
민초코? 좋아해? 민초파야?
사실 반민초야.
야, 이거, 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 고르자.
아, 반민초. 그래.
커피.
어? 커피?
응.
제가
자리 획득. 예뻐.
피스타치오 존맛.
엄청 치즈.
근데 토피가 저번이랑 맛이 좀 달라.
아, 그래요?
피스타치오야.
나 맞았어.
아, 근데 식초 그거 온다. 향이, 향이 확 나.
사과에.
확, 확 나.
이거 무슨 맛이야? <laughs> 잘 모르겠어.
이거 애플 사이다
사과가 진짜 많아.
그러니까 아니 그 맛이 별로 안 나.
마스카포네. 아, 그래?
먹어볼까?
그러니까 아니 맛있는데
맛없는데?
어, 맛있는데?
돈 없는데?
맛있나? 생각보다 안 달다.
마일드하게 살 수 없을까?
블랙 세사미 이런 거. 이게 새로 세 가지. 설명 좀요.
아, 이거는 갈색 아이스크림이고요.
네.
검정색 아이스크림, 초록색 아이스크림.
네. 세사미랑 민트 초코랑 아몬드.
오늘 민트가 좀 강하네.
음.
너무 좋아. 양치질하는 거 상쾌해.
어, 치약으로 써요.
랑.
어,
아무도 안 써. 호빵인 줄 알았어.
아, 진짜도 있긴 한데 저 피노키오는 가짜 같은데?
톰앤제리 너무 너무 경박스럽게 생기지 않았어?
톰앤제리 귀여워.
약간 거 같아. 너무 좋지.
핑장루에 왔습니다. 레더.
사진 예쁘게 나오려나?
오, 저기 예쁜데? 그치?
어. 어. 여기 시바 카페래.
아, 진짜?
어. 이본.
어, 맞아, 맞아. 우리 여기서 향을 맡아볼 수가 있어. 귀여워.
응.
血缓解痛经祛痘的，山楂梅子的口感。对，你可以试一下，睡前可以喝一喝。
这是
이거 사.
오, 사쿠라. 리치. 응.
우리가 방금 이거 마신 거 이거?
아니, 아니, 오빠가 찾은 거. 어, 저, 저,
先试一下是吧？好的。
컵도 예쁘다.
太自然了。它两款，这款是。
这是二百二十八两盒，二十八两盒，然后像这种。
어디야? 이백이십팔인데 두 개를 줘. 그러면 생각보다 괜찮은 거 아니야?
음. 나 누구랑 여길 갔지? 아, 티, 컵 이런 거 파는 거. 메리 크리스마스 티. 언제나. <laughs> 대박. 뭐야?
두 개에 십 원이야. 뭔 줄 알지? 또, 또 알지?
아니, 깨가 별로야.
도전 정신.
음, 저 안에 뭐 들어있어요?
아, 근데 이건 여기
아, 저기에. 오빠 저것 봐.
우자?
이거 뭔가.
우자가 뭐야? 아,
저거 쳐봐. 모자. 몰라.
우자.
어.
자.
아, 호두랑 잣 맞네.
잣이네. 와, 잣을 넣었는데 개싸다, 그쵸?
잣이랑 호두랑 얘는 뭐냐?
乌枣，这个就是乌枣，对，核桃仁、玫 瑰花、
아, 这是乌枣。
이거 푸른 아니야?
松子，这是补血养气的啊。
오콰? 상해. 참깨 맛밖에 안 나, 뭐. 충분히 맞는 것 같아.
아,
아, 못 먹. 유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도 되게 흔한데, 사실.
오. 스타벅스. 어, 싱가포르 있다는 거는 여기 끝이 다, 다 됐다는 거야.
신바크. 어, 맞아요.
어, 다 온 거예요. 여기 끝이야, 이제 여기 끝.
다 왔어요.
사람이 없고 우리가 많이 안 들어가니까 금방 도착하네.
금방 오네.
어, 한 시간. 우리 거의 십 분.